총무 노량진으로 가자고?
네? 회, 회장님!
그러니까 간다 그러는데 간다 그러는데 안 간다 그러잖아 지금.
회장님! 회장님, 노량진 갈까요?
이만 원씩 각출해갖고 노량진 가자는데 회 먹으러.
회장님, 회장님, 햇반으로, 아니, 햇반으로 안 가요, 햇반으로?
헐.
시장 가려고 시장?
저거?
통화해줘.
예.
아니에요, 저거.
시장 가려고 얘기해요.
저만 저거 차고 있는 거야.
야, 저 삼십사 번도 다리, 다리가 아프지? 우리 삼십사 번. 다리가 어디 아픈 것 같아.
삼십사 번 누군데?
원래 그래?
영어 영어.
아, 영화. 오늘 다 좋아요.
안 아파?
네.
발이 안 좋아.
근데 발이 안 좋은, 안 좋은 것 같아, 뛰는 게.
아, 아 저도 다리 안 좋아.
그치?
전부 환자들이야 여기.
봐봐, 다리 아파.
영종이하고 저 영아하고.
발, 발, 오른 발 못해.
그래, 발이 안 좋다니까, 뛰는 게. 한쪽 힘을 못 주잖아. 이거 아프면 차지 말아야 돼. 이거 안 나서.
박경정을 타는데, 백경 좋다고. 안 간대.
무릎이 안 좋으면 뭐를 먹으면 되냐면
석현, 너 다음 주 선서해야 된다.
그 홍합 있지, 홍합. 그 뉴질랜드산
해야 된다. 우리 팀에서 해야 돼.
푸른 홍합. 그거 먹고 나는 지금 저기 먹으니까 좋더라고, 진짜.
이번에 하면 다음에 그 협회장까지 다 해야 된다.
나 농담이 아니라 나 지금 먹고 있거든? 뭘 먹냐면
원래 구청장이 근데 이 노일이 안 나와.
구청 장비는 노일이 안 나오니까 중국팀에서 안 하는 거고. 협회 장비는 원래 우리가 먹었으니까 먹었으니까 해야 되고.
보스웰리아. 보스웰리아 먹으니까 무릎이 안 아파. 나 무릎이 그렇게 아팠거든. 아니야, 그치. 이거 다른 거
석현아, 이번 이렇게 단상에서 저번처럼 그러면 영구제명이야.
나도 무릎이 무지하게 아팠었거든.
진우야, 그 신문이 있잖아.
네.
병원에 입원했는데 그거를
가져왔어, 십만 원.
십만 원?
어디 저 어디로 갈까? 저 홍익병원 저 근처로 갈까?
그래서 눌려버려가지고.
격세, 격세 가갖고 바꿔야 될 사람 많아.
저 조각 우리 거냐?
네.
박사님도 한쪽 바꿔야 되고.
이게 안 돼. 이게 지금 형님, 나는 이게 그렇게 요밖에 안 돼.
아프면, 아프면 사지 말아야 돼.
나는 부분적으로 저 재미들어 바꿔야 돼.
근데 내가 분명히 했는데 여기는 햄스트링 아니야. 여기는 염증이야, 내가 볼 때는.
그런 것 같아요. 앉아 있어도 오래 앉아 있으면 아파.
그러니까 그 염증이
몇 개월을 쉬는 거야 대체?
오래 앉아 있으면.
햄스트링은 여기야, 여기가 햄스트링이야. 여기가 햄스트링 아니야.
아니, 동작은 <laughs> 육십, 오십 대, 육십 대 같은데. 아니, 뛰는 선수들이.
칠삼사칠 차.
칠삼사칠이요?
우리 트럭이 없죠? 트럭 없지 우리.
왜, 왜, 차 트럭이
왜 짐 실, 왜 짐 실을 거 있어?
아니요, 차 꺼달라고.
아니, 우리는 육십 대랑 만나봐. 차는 <laughs> 오십, 육십 대랑 동작 축구하고 육십 대야 다.
정현이 형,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오늘, 오늘은 팔 층부터니까 내일 가라. 그것도 이, 이따 오후에 술 먹고 남는 거 아니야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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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광색.
저 덕성이 형은 근데 안 나와요, 아침에.
어.
스-, 승환이 형이 데리고 온 사람.
왜?
승환이 형이 데리고 온 사람이요. 덕성이 형은 여기 나와서 처음 봤어요.
어. 학교로 가져갔어? 야, 이씨, 어쩌지, 씨. 그러니까 니 거 그거 가방에 쌓여 있는 것도 있잖아. 어, 그거를 갖고 갖다 놓고 야광색 알지?
진짜 육십 대를 사는 거야, 우리? 와, 씨.
너 죽여버려, 아빠, 씨, 그거 참.
육십 대도 못 해봐?
야, 차 칠삼사칠. 칠삼사칠 차주. 칠삼사칠 차주. 없어요. 없어요? 어. 니 거는 그거잖아. 약간 검은색인가 봐. 어. 할머니한테 하여튼 니 거는 일 층에 있었을 거야. 그러니까 그거 갖다 놓고 내일 갖고 와. 어, 그래.
가까운 데 계셔.
어머니, 그, 야, 일어났으면 거기 싹 샤워 한번 머리랑 쫙 하고.
아, 여기 여기 있어. 칠삼사칠.
어.
여기 차 좀 빼줘라, 차.
어, 왜 나왔다.
차.
나왔어.
매장 가야
옵사이드. 아니.
저 빨리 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. 아, 나.
아, 이거 어르신들 뭐 하는 거야?
내라 이씨 이 새끼.
여보, 여기 어, 언, 언제 만나? 집사람
아, 이거 차 좀 빼줘.
한번 만나게.
우리는 금요일에 차 어디 쪽에 있는 거야?
태호 형, 태호 형, 여기 앞, 여기, 여기, 여기. 나도 여기, 여기 앞으로 지금.
네, 먼저.
아까
고.
어, 너무 커. 장난치다가 진짜 그래서 싸야지 그냥.
써먹게. 알았지? 왜?
누구? 영철이 형! 영철이 형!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형, 이 판 아니야! 이거 아니야, 판!
또 제껴야지. 안 제꼈네. 덕성이 형! 덕성이 형! 덕성! 덕! 성!
아, 용석이 여자친구가 나 먹으라고 사다 줬는데 햇순이 형이 싸갔다고?
성만이 아프다며.
예.
그나 집에 갈 건데 얼마씩 걷어서 할 거야?
그냥 아직 네 시 분만 안 되는 네 시 분.
응? 아 그래 갈 사람 갈 거 아니야.
어.
저 혼자 가게.
끝났어 그래.
혼자 간다고?
가면은 집 근처 뭐냐 태경이 형이나 같이 가지.
그쪽이야 동네가?
에, 목동이요.
뛰려고 나갔더니 너무 너무
목동역.
응.
야, 오늘까지 앉아.
난 갈게.
네, 형님. 들어가세요, 형님.
야, 무정우. 무정우. 내훈이 형 마지막으로 못 찬 게 언제야? 작년 가을 아니야?
새끼 존나 빨리 가야지.
상순아, 상순아, 물티슈 있냐, 물티슈? 차있지. 못 찾아. 아, 씨발. 뭐? 다음 팀이 다른 팀이라고? 마지막 한 경기 있잖아. 야, 용석. 야, 용석이 다음 주부터 괜찮아. 아니, 강릉이 차. 강릉이 차. 조영규 공이 차. 근데 애들 딱 보니까 운전할 애가 얘밖에 없.